The last day to the first. 안녕하세요. 목쌤 이명묵 강사입니다. Chapter 6 관계사에서 오늘은 유닛 2 관계부사에 대해서 우리 공부를 좀 해볼게요. 자, 관계부사라는 거는 이 관계대명사와 마찬가지로 이름 안에 단서가 다 있죠. 즉 접속사와 부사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하면서 별표 형용사처럼 선행사를 수식한다. 왜냐하면 선행사는 무조건 명사로 오기 때문에 이 관계부사절 이 한 덩어리가 명사를 수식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형용사랑 같은 역할을 해서 형용사절이라고 부른다. 관계대명사도 마찬가지였죠. 근데 관계부사는 이럴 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아셨죠? 이 부분 꼭 염두에 하면서 관계부사의 이 종류를 좀 보면요. 선행사가 크게 네 가지로 와요. 장소 관련 선행사, 시간 관련 선행사, 이유, 그리고 방법으로 오는데 이 장소나 시간일 때는 뭐 장소는 당연히 where가 되고 시간은 when이 되고 그리고 이유를 나타낼 때는 당연히 why, 그리고 방법을 나타낼 때 당연히 how로 되는데요. 이랬을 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꿔 쓴다 라고 했을 때 이 장소와 시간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전치사가 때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어요. 즉 이거는 문맥적으로 따졌을 때 어떤 전치사가 들어가는지 우리가 골라내는 건데 그 뒤에 당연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쓸 때는 이 관계대명사를 that으로 쓰시면 안 돼요. 무조건 which로 가는 겁니다. 아셨죠? which로 가는 거. 그런데 이 why하고 how는 전치사가 하나씩으로 딱 정해져 있어요. 즉 for which, in which밖에 안 된다라는 거. 이 부분은 이 페이지에서 염두에 두라고 선생님이 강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Where부터. Where는 당연히 이제 장소의 관계부사가 되는 건데, 즉 무슨 뜻이냐? 선행사가 장소에 관련된 선행사가 온다라는 거예요. This is the library. 장소잖아요. Where I read books every weekend. 매주 말마다 책을 읽는 그런 도서관이다가 되는 건데, 그럼 여기에 관계 부사 자리냐 관계 대명사 자리냐를 우리가 따질 수 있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관계 대명사로 꾸며줄 수도 있어요. 어떤 도서관이라고. 그랬을 때 차이는 뭐냐면 뒤에가 완전한 문장 구조로 이루면 관계 부사 자리예요. I read books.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죠? 그럼 여기 관계 대명사 자리가 아니라 무조건 관계 부사 자리가 된다. 그래서 where 혹은 in which로 바꿔 쓸 수 있다. 선생님, 왜 in이 들어갑니까? 자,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뒤로 던져보면 돼요. I read books every day, library, the library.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In the library 이렇게 쓰죠. 전치사 in 들어가는 거. 간단하죠? 자, we want to live in a city. 우리는 도시에서 살고 싶어. Where the air is clean. 공기가 깨끗한. 자, the air is clean. 완전한 문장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관계 부사자리고 도시를 나타내고 있네요.
Where 관계부사 쓴다. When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그럼 자연스럽게 when으로 가볼게요. 시간에 관련된 선행사가 왔을 때란 얘긴데 May is the month. 어떤 달이잖아요. When부터 when Londoners love to go on a picnic. 런던 사람들이 소풍 가기 좋아하는 그런 달이다. 뒤에가 완전하죠? Londoners love to go on a picnic. 완전한 문장 구조니까 여기는 관계 부사 자리면서 시간에 관련된 선행사죠. 그러면 when이 들어가는데 in which로 바꿔 쓸 수 있는 이유는 뭐냐? 이 사람들이 소풍을 간다. Go on a picnic the month 이렇게 안 하잖아요. In the month. 달 앞에는 전치사 in 쓰잖아요. 그쵸? In the month. 그 달에. 그렇기 때문에 in which로 풀어 쓰고 Friday is the day. 어떤 날이냐? 뒤에 보면은 we have a club activity. We have a club activity. 완전하죠? 관계 부사자리인데 앞에 the day라고 시간에 관련된 선행사가 있네. 그러면 관계부사 when. 자, 넘어가기 전에 잘 봐요, 다. 여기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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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가 다 앞에 있는 선행사, 명사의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죠. 무슨 역할을 하는 절이다? 형용사 역할을 하는 형용사 절이다. 정리 끝. 다음 why 볼게요. Why는 선행사가 the reason이에요. 무조건. I can think of several reasons. 밑에도 tell me the reason. 그랬을 때 why 관계 부사. 근데 무작정 reasons, reason이니까 why 아니에요. 어딜 따져야 돼요? 뒤를 따져야 돼요. 뒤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He wants to enter the contest. You look sad today. 완전한 문장 구조네. 그러면 관계 부사 자리네. 어? 근데 선행사가 앞에 이유를 나타내는 선행사가 있네. 그러면 why. Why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쓸 때 전치사 딱 하나로 정해져 있죠. 누구다? for이에요. 왜냐면 이 for이라는 전치사 자체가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셨죠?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for which로만 쓴다라는 거. 자, 그러면 how로 가는데 how는 별표 칠게요. How는 자, 다른 관계부사랑 차이점이 있어요. 지금 다른 관계부사들은 선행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렇게 다 쓸 수 있잖아요. 그런데 how의 선행사는 the way인데 이 the way와 관계부사 how는 별표 절대로 함께 같이 쓰이지 않아요. 이렇게 쓰면 안 돼요. Let's look at the way how. 이 how를 괄호 처리 안 하고 그대로 쓰면 안 돼요. Bees build their hive. 어떻게 벌들이 그들의 벌집을 만드는지 한번 방법을 살펴보자. 뭐 방법을 보자. We will get to know the way traditional masks are made. 전통 가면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방법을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즉 뭐냐? The way만 쓰거나 how만 쓰거나 둘 중에 하나를 결정지어야 되는데 여기서 끝나면 되느냐? 안 되죠. 선생님이 뭔가 꿀팁을 줘야 선생님 강의가 좀 더 빛이 나겠죠. 물론 다 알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How라는 관계부사가 들어가는 자리에 쓰일 수 있는 표현이 총 몇 개가 될까요? 이대로만 보면 두 개밖에 안 되죠. The way만 쓰거나 how만 쓰거나. 근데 두 가지가 더 있어요. 뭐냐면 자, 모든 관계부사는 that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 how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how를 that으로 바꾸는 순간 쓸 수 있어요. 어떻게? The way랑 같이. 즉 the way that. 이건 됩니다. The way how는 안 돼도 the way that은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여러분, 관계부사 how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꾸면 어떻게 쓸까요? 방법을 나타내는 전치사는 in이 돼요. 그런 방식으로 할 때 우리가 in that way, in 전치사 쓰죠. 그래서 in which로 쓰는데 결국에 in which로 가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The way in which. 이렇게 써도 돼요. 그 말은 뭐냐면 자, 딱 따져봤더니 무조건 딱 봐도 여기는 관계부사 how가 들어간 자리야. 칸수에 따라서 정답이 달라질 수 있죠. 칸수가 하나야? 그럼 뭐 쓰면 돼요? How. 칸이 두 개면 the way. 세 개면 the way that. 네 개면 the way in which. 뜻이 똑같다. 뭐만 안 쓰면 돼요, 여러분이? The way how만 안 쓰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런데 이제 관계부사를 우리가 생략을 할 수가 있어요. 생략을 할 수 있는데 자, 선행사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선행사가 일반적인 것일 때, 뭐 the time이라든지 the place라든지 the reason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관계부사를 생략할 수가 있다. 선행사가 일반적일 때. 아셨죠? 즉 뭐냐면 달리 말하면 선행사가 일반적이지 않은 것 있잖아요. 특정한 선행사다. 그러면 그 관계부사는 생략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Do you remember the time? 그냥 그 시간이라는 일반적인 선행사. 여기도 그 장소라고 하는 일반적인 선행사. The reason, reason, the season, the reason. 전부 다 일반적인 선행사일 때는 여기 뒤에 나오는 관계부사들 이 생략을 할 수가 있어요. 아셨죠? 관계부사 생략할 수 있고 또 선행사도 생략할 수 있고 둘 중에 하나를 생략을 하는 건데 만약에 특정한 선행사가 쓰인다. 그랬을 때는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특정한 선행사가 쓰였을 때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더라. 아셨죠? 특정한 선행사가 만약에 쓰인다. 그러면 둘 중 하나를 생략하는 이 문법 포인트가 적용되지가 않는 거예요. 오케이? 관계부사 생략. 자, 여기까지 일단 관계부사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을 우리가 따졌는데 이 이론 안에서 관계부사와 관계대명사의 차이점 관계 대명사는 뒤에가 불완전, 관계 부사는 뒤에가 완전. 그리고 관계부사 안에서 누가 제일 중요해요? How. The way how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지만 뭐는 된다? The way that과 the way in which는 된다라고 선생님이 강조를 했죠. 그런 부분들 복습 꼼꼼하게 하신 다음에 문제 제대로 풀고 찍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선생님이랑 같이 보는 거예요. 자, 일시정지 살짝 하시고 문제 푼 다음에 같이 풉니다. 자, 이제 가볼게요. Tell me the reason. 이유네? 이유에 관련 당연히 why로 가겠죠. Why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풀었으면 뭐가 된다? For which. I want to know. 난 알고 싶어. 자, how냐 which냐 관계 부사 자리냐 관계 대명사 자리냐인데 일단 앞에 지금 선행사가 안 보이죠? 관계대명사 선행사 생략 못 하잖아요. 그럼 느낌이 일단 오는데 뒤를 더 볼까요? The native people keep the berries fresh. 완전한 문장 구조니까 당연히 관계 부사 자리가 되겠죠. The old man left around 10, 10시경에 그 나이 든 사람은 노인은 떠났다가 되는 거잖아요. Around 10 일단 시간에 관련된 건 알겠어요. 보기를 보니까 where냐 when이냐 너무나도 명확하죠. 시간 관련된 선행사가 왔기 때문에 관계부사 when으로 들어가겠죠. When it started raining. 비가 오기 시작했을 때인 10시경에 노인은 떠났다가 되는 겁니다. I stayed at a small hotel. 작은 호텔에 머물렀어. 뒤에 보니까 why냐 where냐 뭐 관계부사 이 선행사 생략으로 둘 다 볼 수 있겠는데 맥락적으로 봤을 때 앞에 small hotel이라고 해서 선행사가 지금 오고 있죠. 그게 이유가 아니잖아요. 장소죠. 그럼 뭐가 된다? Where I fell in love with the beautiful city. 그 다음 I remember the day. 어떤 날을 기억을 하는 건데 시간에 관련된 거네요. which도 될 수는 있어요. 그럼 결국에 뭐 하라는 얘기야? 뒤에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따져야 돼요. I moved to Chicago. 완전한 문장 구조를 이루고 있죠. 그럼 누구 자리다? 관계 부사 자리다. 결국에 시간을 나타내는 관계부사인 when 들어가는 자리가 된다. 됐죠? 자, 또 우리말과 뜻이 같도록 보기에 알맞은 말을 골라서 문장을 완성하시는 건데, 자, when, where, how, why. 결국에 총 이 문제에 따라서 총 다섯 문제가 있기는 한데 어떤 관계 부사가 적절한지 우리가 고르는 거잖아요. 그럼 선행사에 따라서 우리가 달라질 수 있겠네. 자, 우리는 한글 파악하는 게 중요하죠. 우리는 그 그림이 전시되어 있는 박물관으로 향했다. 자, 한글 안에서 어떤 부분이 어떤 부분을 꾸며주는지 따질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있어요. 우리는 그 그림이 전시되어 있는이라는 말이 박물관을 꾸며주고 있죠. 바로 이 부분이 관계 부사절이 되는 거고 이 박물관이 뭐가 된다? 선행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we headed for the museum. 우리는 박물관으로 향했다.
the painting was exhibited. 결국에 장소의 선행사가 되죠. 뭐가 들어간다? Where 들어가는 게 되겠죠. 다음, 당신은 그 주제를 선택한 이유를 우리에게 말해야 한다. 즉, 그 주제를 선택한이라는 말이 이유라는 선행사를 꾸미고 있죠. 관계 부사절이 바로 여기가 되는 건데 You should tell us the reason. Reason이 선행사예요. The reason이. 어떤 관계부사가 좋아요? You chose the topic. 이유를 선행사로 하는 당연히 why 관계부사가 들어가 주겠죠. 자, why를 만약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꾸면 for which. 이거는 뭘까요? We headed for the museum where the painting was exhibited in the museum이잖아요. 박물관에서 전시가 되죠. 이거는 where는 어떻게 풀어 쓸 수 있다? In which로도 쓸 수 있게 되는 거다. 여기는 in which. 밑에는 당연히 for which. 알고 가면 더 좋잖아요. 3번. 우리는 그 연구자들이 실험을 수행한 방식이에요. 즉, 그 연구자들이 실험을 수행한이라는 말이 방식, the way가 되겠죠? How. 관계부사에서 제일 중요한 건 the way, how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We were surprised at. 결국에 the way 안 보이죠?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면 된다? How 들어가면 된다. 혹은 지금은 보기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how를 쓰는데 보기가 만약에 없어요. 그럼 뭐라고 써도 돼요? At the way만 써도 마찬가지겠죠? The way만 써도 되고 또 뭐도 써도 돼. The way, how는 안 돼도 the way는 뭐는 된다? The way that. 혹은 the way 모두 된다? In which도 된다. 이렇게 네 가지 표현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How만 쓰거나 the way만 쓰거나 the way that으로 쓰거나 아니면 the way in which로 쓰거나 이렇게 쓰면 다 똑같이 된다라는 거. 자, 많은 사람들이 핫도그가 제공되는 가게 앞에 줄을 섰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핫도그가 제공되느니 가게를 꾸며주고 있죠. 즉 가게가 선행사가 되고 핫도그가 제공되느니 관계 부사절이 될 것 같아요. Many people lined up in front of the store. 뒤에가 꾸며주는 장소의 선행사잖아요. 결국에 뭐가 들어간다? Where 들어가는데 where hot dogs were served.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쓰면 여기는 어떻게 써야 될까? 이 선행사를 뒤로 던져보면 돼요. Hot dogs were served. 그 가게에서 제공됐다잖아요. Hot dogs were served at the store. 정확하겠죠? 그 가게에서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where를 at which로 바꿔 쓸 수 있겠다.
탐은 뉴욕에 이사가는 날짜를 내게 말해주지 않았다. 즉 뉴욕에 이사 가는이라는 말이 날짜를 꾸며주고 있잖아요. 날짜가 선행사가 되는 거고 관계 부사절이 되겠죠. 시간에 관련된 거니까 당연히 뭐로 간다? When으로 가는 거겠죠. Tom didn't tell me the date when he would move to New York. When인데 자, 이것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쓰면 어떻게 돼야 돼요? He would move to New York 그날에, 그 날짜에 이사를 간다. 날짜를 나타낼 때 전치사 뭐가 들어갈까요? 시간에 관련된 전치사는 크게 세 가지로 가잖아요. At이냐, on이냐, in이냐인데 이걸 알려드릴게요. 팁이니까. At, on, in이죠. 이거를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리고 on은 기준을 하루로 잡으면 됩니다. 즉 하루보다 작을 때 우리가 at을 쓰고요. 하루보다 큰 느낌이 들면 in으로 쓰는 거예요. 즉 at 12 o'clock, at noon. 물론 예외는 있어요. In the morning과 in the afternoon이라는 in the evening 예외는 있는데 일반적으로 하루보다 작은 걸 나타낼 때는 at을 쓰는 거. 그리고 하루 개념일 때는 우리가 on을 써요. On Wednesday, on Friday, on my birthday, on 12th of December 이런 식으로. 그 다음 하루보다 큰 맥락 in a week, in a month, in a year, in 2017, in March 이런 식으로. 자, 여기는 the date 하루의 개념이죠. 그러면 at일까요? on일까요? in일까요? 당연히 on. 그래서 on which로 바꿔 쓸 수 있다. 요거 꿀팁이 되겠죠? 명심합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따라서 시간의 관계부사를 어떤 전치사를 쓸지를 우리가 고민할 필요 없이 딱 정확하게 짚어낼 수 있는 게 되겠죠. 자, 두 문장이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라고 돼 있는데 이 두 문장이 같은 뜻이 되도록 the road on which 결국에 이 부분이에요. On which the dog was first found is Davis Street이라고 되는데 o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뭐랑 똑같다? 관계부사죠. 그러면 앞에 선행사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The road. 장소죠? Where. 자, 이랬을 때 이 where 혹은 선행사 생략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특정한 선행사이기 때문에 아무 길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생략하면 좀 애매할 것 같다 라는 거. 아니면은 the road 그냥 길이니까 생략적으로 봐도 상관은 없을 거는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명확하게 그 길이 어딘지를 제시할 때는 우리가 생략을 하지 않는 경우가 더 크겠죠. 자, 2번은 the reason for which 결국에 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
For which. 앞에 선행사 the reason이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쓸 때 for밖에 못 오는 거 누구밖에 없었어요? Why밖에 없었죠? The reason why Hemingway stayed in Cuba was unknown. 헤밍웨이가 쿠바에서 머물렀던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다가 되겠죠. 3번 볼까요? I can't remember the way in which. 자, 봐요. The way in which는 되잖아요. The way 모두 된다. The way that도 된다. 그쵸? 자, 이거를 바꿔 쓰는데 I can't remember 하고 선행사가 안 보여요. 그럼 누구만 들어간다? How가 들어가는 거죠. I can't remember how 혹은 the way 둘 중에 하나만 쓰는 거죠. How I first logged on the account. 그 account에 처음으로 로그인 했던 걸 기억할 수가 없다라는 건데, 자, 네 가지 표현 하나 빠졌죠? The way만 쓰거나 how만 쓰거나 the way in which 쓰거나 아니면 the way 뭐로 써도 된다? The way that은 된다. The way how는 안 돼도. 계속 강조드리죠? 좋은 거예요, 이건. 그 다음 I can't forget the summer. 시간의 선행사가 왔네요. 그 다음 in which. 자, 시간의 선행사를 취하는 관계부사. 당연히 뭐밖에 없죠? When. 자, when 들어가는데 자, 여기 in이 쓰이는 이유는 뭐예요? Summer. 계절. 계절 앞에는 전치사 뭘 써요? In 쓰잖아요. In spring, in summer, in autumn, in winter. At이나 on 쓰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in which로 쓰게 된다. 그래서 when I spent my vacation in Rome. 나의 방학 휴가를 그 로마에서 보낸 그 여름을 난 잊어버릴 수가 없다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관계사 안에서의 관계부사였는데요. 자, 여러분, 관계부사라는 거 일단 이름부터 파악을 하라고 했죠. 즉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면서 부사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뭐로 풀어 쓸 수 있다? 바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풀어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럼 관계부사를 공부하면서 자연스럽게 관계대명사랑도 구별을 져야 되잖아요. 관계대명사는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 구조를 이루는 반면에 관계부사는 뒤에 완전한 문장 구조를 이룬다. 됐죠? 그리고 선행사나 관계부사 생략을 할 수 있는데 일반적일 때, 즉 선행사가 일반적인 그런 선행사일 때만 가능하다라는 거 문법 포인트 중요한 게 있었고, 또 하나 더 이거 얘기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관계부사 중에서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거 누구예요? How. The way how는 안 된다. 대신 뭐는 된다? The way만 쓰거나 how만 쓰거나 the way that으로 쓰거나 the way in which로 쓰거나.
그리고 끝내려고 보니까 자꾸 머릿속에 선생님은 막 더 주고 싶은 게 더 떠올라. 아까 얘기했던 거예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쓸 때 왜 시간 관련된 그 when에 관련된 거 at을 쓸지 on을 쓸지 in을 쓸지 하루 기준으로 작은 느낌 at, 큰 느낌 in, 하루 기준 on. 이것도 중요한 꿀팁이 되겠죠? 자, 그런 부분들 놓치지 않게 딱딱 그 부분을 봤을 때 머릿속에서 자연스럽게 한 번에 딱 튀어나올 수 있게 머릿속에 제대로 정리하는 그런 시간 꼭 필요합니다. 아셨죠? 그대로 지금 책 덮고 아, 끝났어. 이거 안 돼요. 다시 돌아가서 복습하는 자세 여러분이 갖춰야 된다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오늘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